안녕하세요, 사연입니다. 오늘은 모니의 핵심 버프인 입히는 피해 사십 퍼센트 버프 관련 영상입니다. 모니의 공략을 보니까 이미 사이클 관련 영상이 많이 있어서 따로 공략을 만들 생각은 없었는데 실제로 써보면서 주의사항만큼은 꼭 짚어야 될 것 같아서 짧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모니의 핵심 버프인 입히는 피해 사십 퍼센트 버프가 딜타임이 팔 초라서 이걸 이해하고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메커니즘을 간단히 보면 모니에로 회로 게이지를 채우고 강공을 쓰면 공중에 뜨죠. 이 상태에서 다시 회로를 채우고 강공을 쓰면 스킬이 나가면서 삼십 초 동안 적에게 관측 표기를 부여합니다. 이렇게 보라색, 지금 얘가 관측 표기인 거예요. 이 상태에서 조화도 파괴 시 팔 초 동안 간섭 표기를 추가합니다. 간섭 표기의 몹이 조화 밀집, 조화 파동 상태일 때 입히는 피해 사십 퍼센트 버프가 제공이 됩니다. 결국 사십 퍼센트 버프 딜 타이밍이 팔 초로 매우 짧은 편입니다. 요약하면 회로 강공격 시 삼십 초 동안 관측 표기가 부여되고 조화도 파괴 시 팔 초 동안 간섭 표기가 부여됩니다. 이때 파동 밀집 상태라면 입히는 피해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현재 파동 밀집이 린네뿐이라서 린네 모니에가 강제가 되는데 모니에 린네 사이클을 아무리 완벽하게 굴려도 결국 조화도 파괴를 아무 때나 대충 쓰게 되면 버프를 날리게 됩니다. 사실 이게 어려운 기믹은 아니라서 머릿속으로 파악만 하고 있으면 됩니다. 파괴를 쓰면 팔 초 안에 딜을 우겨 넣어야 되기 때문에 딜 타이밍에 맞춰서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조화도 파괴를 꼭 린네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린네의 파동 밀집 지속 시간이 이십오 초로 여유가 있으니까 메인 딜러로 조화도 파괴를 사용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유노랑 사용한다면 린네로 사이클을 전부 굴리고 린네로 조화도 파괴를 사용한 다음에 교체해서 유노 궁 사이클을 굴리거나, 만약에 뭐 카르티시아 같은 애들과 쓴다면 교체 후에 변신 게이지를 다 채우고 직접 조화도 파괴를 쓴 다음에 변신을 한다던가 이렇게 딜러에 맞춰서 유동적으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리 신경을 쓴다고 해도 팔 초는 너무 짧긴 해요. 이게 딜 사이클이 꼬이면 다시 해야 되는데 조화도 파괴라는 게 그렇게 금방금방 되는 건 아니잖아요? 이런 모든 단점이 일 돌파로 모두 해소가 됩니다. 일 돌파 시 간섭 표기의 지속시간이 팔 초에서 이십 초로 증가하고 거기에 핵심 조건인 파동 밀집 제약이 삭제됩니다. 돌파율이 미쳤다 수준이 아니라 저는 사실상 명조 최초의 돌파 팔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짧게 알아본 모니의 핵심 버프 영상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